안녕하세요, 슈북입니다. 오늘은 미비포유의 두번째 이야기, 윌이 떠나고 홀로 남은 루이자의 이야기를 그린 소설 조조 모예스의 애프터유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미비포유를 읽지 않으신 분이라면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먼저 미비포유를 듣고 오세요. 그러면 이 영상이 좀 더 재미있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줄거리 시작합니다. 윌을 떠나보낸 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나는 고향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과 매스컴의 집요한 관심, 가족들의 비난을 피해 런던에 정착했다. 그러나 윌을 죽게 했다는 죄책감과 윌이 곁에 없다는 상실감 때문에 좀처럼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 못했다. 퇴근 후 냉장고를 열어 화이트 와인을 한 병 마셨다. 문득 신선한 공기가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취해 비틀거리며 옥상으로 올라갔다. 이제 십팔 개월이 지났다. 도대체 언제쯤이면 괜찮아질까? 이건 사는 것도 아니다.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거기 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반쯤 몸을 돌리니 화재 비상구 쪽에 서 있는 한 사람이 보였다. 나는 깜짝 놀라 발이 미끄러지고 순식간에 옆으로 넘어졌다. 쿵. 사방이 온통 새까맸다. 아가씨 이름이 뭐죠? 나는 살아있다. 구조요원이 내 손을 잡아주었다. 건조하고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손길이었다. 나는 그 남자가 손을 놓을까봐 갑자기 두려워졌다. 내 손 놓지 마요. 놓지 않을게요. 그 말에 나는 다시 정신을 잃었다. 눈을 뜨자 침대 끝에 앉아 계신 부모님이 보였다. 아마도 내가 자살하려 했다고 오해한 것 같았다. 결국 나는 몇 번의 수술 끝에 약간 다리를 저는 것 외에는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아버지의 강권에 못 이겨 소중한 사람과 사별한 사람들이 모인 새 출발 서클에 나가기 시작했다. 나는 내가 그곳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다. 삼십 년 동안의 결혼생활 이야기, 함께 살며 아이들을 키운 이야기들을 듣고 있으면 난 마치 사기꾼이 된 것 같았다. 나는 겨우 육 개월 동안 간병인 노릇을 했고 그가 생을 마감하는 것을 보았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그 육 개월 동안 윌과 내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였는지 이해할 수 있단 말인가. 다음 주부터는 나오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며 주차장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제이크가 말을 걸었다.
제이크는 이 년 전 엄마를 잃은 소년이었다. 그의 아빠는 슬픔을 이기지 못해 다른 여자들과 충동적으로 하룻밤을 보낸다고 했다. 다음 주에 봐요. 그렇게 말한 뒤 주차장 앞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는 한 남자에게로 갔다. 그 아빠인 것 같았다. 그 남자는 나를 보았고 나는 그의 강렬한 시선에 얼굴이 붉어졌다. 당신 그 사람이군요. 그 남자가 말했다. 순간 나는 그를 알아보았다. 그는 내 손을 잡아줬던 그 구조요원이었다. 예전에 윌의 물리치료사였던 네이선은 월스트리트에서 유명한 중년 씨이오의 근육 상태를 고쳐주기 위해 지난 구 개월 동안 뉴욕에서 지냈다. 나는 잠이 안 오는 밤이면 그에게 습관적으로 전화를 걸었다. 저 깜깜한 바깥에 누군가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놓였다. 그와 통화 중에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났다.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을 텐데. 나는 전화를 끊고 현관 쪽으로 갔다. 문을 열자 한 소녀가 서 있었다. 저는 릴리 호튼 밀러예요. 저희 아빠 때문에 왔어요. 저희 아빠는 윌 트레이너예요. 그는 나에게 한 번도 딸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없었다. 우리는 서로 비밀이 없었다. 윌이 내 생각만큼 솔직하지 않았던 것일까? 릴리가 떠난 뒤에도 나는 너무나 혼란스러웠다. 나는 새 출발 모임에 나갔지만 머릿속은 온통 릴리 생각뿐이었다. 모임이 끝나고 집에 도착했을 때 현관문 앞에는 릴리가 있었다. 그런데 그 애는 마약을 한 것 같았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릴리를 집에서 재웠다. 다음 날 나는 릴리를 데리고 그녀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부인에게 릴리가 윌의 딸이 맞는지 물었다. 그녀는 간단한 듯 대답했다. 윌과 대학 시절 연인 관계였는데 그와 헤어지고 두 달쯤 지나서 임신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렇지만 이미 그와 헤어졌으니 굳이 알릴 필요가 없었다고 말했다. 정말로 릴리는 윌의 딸이었다. 릴리가 나에게 하룻밤만 더 재워달라고 사정을 했다. 부인은 그런 릴리가 질릴 대로 질렸다는 듯 나에게 떠넘기려 했다. 나는 안 된다고 대답해야 했지만 아주 잠시라도 윌을 대신해서 그가 못한 일을 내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우리의 이상한 동거가 시작되었다. 그날 이후 릴리는 며칠에 한 번씩 나를 만나러 왔다. 어떤 때는 신난 얼굴로, 어떤 날은 침울한 얼굴로 들어왔다. 그러다 열흘에 한 번 정도는 술에 또는 더한 것에 취해 밤늦게 문을 두드렸다. 릴리는 가끔 화를 냈고 가끔 무례하게 굴었다. 하지만 그 애를 거부할 수 없었다.
나는 주차장에서 구조요원 샘을 우연히 만난 뒤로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다. 그는 자신이 새로 구한 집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고 우리는 시 외곽으로 나갔다. 그런데 도착해보니 들판이었다. 그는 직접 집을 짓고 있다고 했다. 우리는 접이식 의자에 앉아 닭들이 풀밭 주위를 쪼며 돌아다니는 광경을 보았는데 이상하게 평화로운 느낌이었다. 나는 그에게 죽은 사람을 잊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냐고 물었다. 그는 이미 죽은 사람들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우게 된다고 했다. 마치 빵 대신 도넛이 되는 것처럼 구멍에 익숙해지는 것이다. 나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그의 들판으로 갔다. 이야기할 상대가 있다니 마음이 놓였다. 샘은 다른 남자들보다 두 배는 크고 두 배는 생생하게 느껴졌다. 그는 나를 보고 미소를 지었다. 그가 나를 보는 시선에는 뭔가 독특한 면이 있었다. 나는 미처 생각도 하기 전에 몸을 기울이고 손을 뻗어 그에게 키스했다. 죽은 줄 알았던 내 안의 어떤 부분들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그는 나를 안아 올렸고 나는 크고 강하고 근육질인 그를 끌어안았다. 그 주 새 출발 서클에 나갔다. 제이크는 아빠가 누굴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나는 얼굴이 붉어지는 것이 느껴졌다. 아빠가 그 여자한테 일요일에 브런치를 먹으러 오라고 했는데 자꾸 나한테 친한 척 어깨동무를 하고 시끄럽게 웃더라고요. 정말 짜증났어요. 제이크의 말을 듣고 나는 온몸이 뜨겁고 떨렸다. 그가 말한 여자는 내가 아니었다. 나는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가 없었다. 제이크를 기다리고 있던 샘에게 나는 욕 한마디를 건네고 도망치듯 빠져나왔다. 나는 너무 지쳤다. 샘과의 관계도 릴리와의 관계도 너무 힘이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집 문을 열자 마리화나 냄새가 나를 반겼다. 그 안에는 릴리와 불량 청소년 몇 명이 술과 마약을 흡입하고 있었다. 나는 그들을 내쫓았다. 그러나 이미 할머니가 주신 목걸이와 결혼반지가 든 보석 상자, 그리고 내 비상금이 없어진 뒤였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그만하자. 더는 못하겠다, 릴리. 그날 밤, 그렇게 릴리는 떠났다.
다음 날 퇴근 후 집에 갔을 때 샘이 있었다. 내가 왜 그를 피하는지 모르겠다는 그에게 화가 나 소리쳤다. 그건 당신이 아주 몹쓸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런던 여자 절반이랑 자고 돌아다니느라 아들이 불행한지도 모르죠. 나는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아들? 혼란스러운 듯 나를 보며 그가 이렇게 말했다. 제이크는 누나 아들이에요. 제 조카예요. 몇 초가 지난 후에야 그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맙소사. 그 후 사흘 동안은 그와 함께 보냈다. 그에게 저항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다. 나는 그에게 점점 빠져들었다. 그런데 그날 밤 릴리를 내쫓은 이후로 릴리는 연락이 닿지 않았고 나는 점점 그 애가 걱정되었다. 다행히 샘의 도움으로 릴리가 한 병원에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았지만 그녀는 이해하지 못할 거라는 말만 되풀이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릴리의 표정에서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래서 나는 세상에서 단 한 사람만 아는 나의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리고 윌이 나에게 해주었던 말을 그 애한테 해주었다. 실수 한 가지가 자신을 규정짓도록 하지 말라고. 그 이야기를 듣고 릴리는 숨을 크게 들이쉬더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하기 시작했다. 자신의 치부가 담긴 사진을 빌미로 그녀를 괴롭히던 남자아이가 있었고 그 남자아이로부터 벗어나도록 도와줬던 아빠 친구라는 사람이 사실은 더 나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였다. 문제는 아직도 그놈이 그 사진을 갖고 있다고 했다. 그 사진이 있는 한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다고 말했다. 그래서 샘과 내가 그에게 펀치 한 방을 먹이고 사진이 담긴 전화기를 뺏어왔고 그제야 릴리는 좀 안정된 듯 보였다. 나는 릴리가 트레이너 부인을 만나봐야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다. 부인은 릴리에게 솔직하게 말했다. 릴리, 나는 아들을 잃었단다. 그 애의 죽음은 내 삶의 기반을 앗아갔단다. 솔직히 아주 어두운 구덩이에 빠진 기분이었어. 하지만 그 애한테 딸이 있었다니, 내게 손녀가 있었다니, 모든 것을 잃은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혹시 이 까다로운 할머니에게 자리를 좀 내줄 수 있겠니? 잠시 머뭇거리던 릴리는 부인의 손을 잡았고 두 사람은 마치 난파선의 생존자들처럼 손을 꼭 움켜잡았다. 그렇게 끝이었다. 릴리는 내 손을 떠났다.
릴리와의 문제가 해결되자 샘은 이제 우리에 대해서 이야기하자고 말했다. 우리 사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나에게 물어보았다. 자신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이제 그만 윌을 떠나보내라는 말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와 함께 있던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다만 사랑이란 궁극적으로 더 큰 아픔을 의미했다. 나는 그것을 견딜 만큼 강한 사람이 아니었다. 샘은 그날 이후로 나를 피했다. 나는 그를 찾아갔다. 그는 일하는 중이라 지금은 이야기할 수 없다고 했지만 나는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달라고 말하며 막무가내로 구급차 뒤에 올라탔다. 그리고 우리는 출동지에 도착했다. 여덟 시도 안 되었는데 오싹할 정도로 조용했다. 뭔가 이상했다. 환자를 발견해 구급차에 옮기는데 갑자기 남자들이 위층에서 총을 들고 달려내려오는 것이 보였다. 구급차는 놔줘! 샘이 그들에게 소리쳤다. 탕! 샘은 꼼짝도 하지 않았다. 우리는 샘을 구급차에 실었고 미친 듯이 출구를 향해 차를 몰았다. 나는 머릿속에서 주문처럼 똑같은 말을 반복했다. 무사하게만 해주세요. 무사하게만 해주세요. 나는 샘을 원했다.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 있었다. 왜 그걸 말하지 못했을까? 왜 그렇게 많은 시간을 사소한 것을 걱정하며 낭비했을까? 이때 수술실 문이 열렸다. 다행히 그는 낡은 부츠처럼 질긴 사내였다. 그는 손을 움직여 나를 부드럽게 안았다. 우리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누워 있었다. 그저 그 순간 존재하면서 내 곁에 있는 그의 무게를 느끼는 기쁨을 누릴 뿐이었다. 점점 샘의 상처도 낫기 시작했고 장기 손상도 나아졌다. 그야말로 아름다운 나날들이었다. 어느 날 나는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 이전에 네이선이 나에게 마련해준 뉴욕의 일자리와 관련된 전화였다. 그들은 나를 채용하고 싶다고 했다. 나는 전화를 끊고 샘을 보았다. 샘은 나에게 이 일을 꼭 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나는 그와 함께 하고 싶었다. 인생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기회를 잡아야 돼요, 루. 그리고 이건 당신의 기회 같아요. 나는 목이 메었다. 만약에 당신이 나의 기회라면 어떻게 해요? 당신이 가장 행복하게 해주는 존재라면 어떻게 해요?
나는 지금 내가 일하던 공항바의 손님으로 앉아있다. 그리고 그가 있었다. 나는 맞잡은 우리의 손을 보았다. 그의 손길을 기억하려는 듯 그의 손을 놓고 싶지 않았다. 하고 싶은 말이 백만 가지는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나는 그에게 사랑과 간절한 그리움을 가득 담아서 키스를 했다. 그리고는 돌아서서 마음이 바뀌기 전에 빠른 걸음으로 보안 검색대로 향했다. 그는 거기 서서 내가 탄 비행기가 날아오를 때까지 지켜볼 것이다. 그리고 운이 허락한다면 내가 다시 돌아올 때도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어떠셨나요? 책을 듣고 느낀 점이나 좋았던 점, 궁금한 점 등 떠오르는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슈북이었습니다. 슈북슈북!